우리를 쉬게 하시는 주님의 품 안에서 참 평안한 그런 주일을 보내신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성화를 좀 보면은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성화를 그린 사람은 그 그림 한 점에 아마 많은 기도를 담고 또 받은 은혜를 담아서 그렸는 것 같습니다. 성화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는 그런 이제 성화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가 너무 무거워서 그 언덕길을 올라가면서 여러 번 쓰러지게 됩니다. 근데 십자가를 지고 쓰러진 예수님께서 그 거친 바닥에 무릎을 이제 꿇고 뭔가 앞을 향해서 보고 계시는데요. 뭘 보고 계실까? 사람을 보고 계시는가? 아니면은 무슨 바라보고 있는 사물이 있는 것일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 얼굴은 참 인자한 얼굴입니다. 지금 상황은 너무 힘든 상황인데도 주님은 아주 인자한 모습으로 뭔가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참 무엇을 바라보고 계시는가 하고 참 궁금하게 생각하면서 그 성화를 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힘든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신 것은 죄 많은 우리를 위하여서 주님이 대신 십자가를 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서 주님은 그 피 흘리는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동이 되어서 예수님을 믿게 된 바울이 사도가 되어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러 다녔습니다. 그 가운데 에베소에 가서 이 년 동안 전도를 하는데 그 전도하는 중에 골로새에서부터 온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두 사람이 바로 빌레몬과 에바브라입니다. 이 두 사람은 바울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에베소에서 바울에게 열심히 열심히 은혜를 받고 배웠습니다. 그리고는 에베소를 떠나서 고향 골로새에 가더니 그 골로새에 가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들의 그 믿음이 교회를 세우는 열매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빌레몬의 사랑의 수고는 모든 성도들에게 평안을 주었고, 그리고 그 사랑의 수고의 소식을 들은 바울은 감옥에 있지만은 위로를 받고 기쁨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참 귀한 성도들입니다. 이 빌레몬과 에바브라를 생각하면은 바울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 귀한 성도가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감옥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러운 것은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아직 재판을 받기 전에는 어느 한 집을 세를 얻어서 거기서 가택연금을 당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물론 군인이 지키고 있지만은 그러나 누구든지 바울을 찾아오면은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사람들을 만나서 전도도 하고 또 신앙적인 교제도 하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낯선 사람이 바울을 만나겠다고 찾아왔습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그리고 아주 남루한 모습이고 그리고 위축된 그런 모습으로 찾아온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바울을 기어코 만나겠다고 찾아왔고, 바울을 만난 후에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데, 저는 저 멀리 아시아 골로새에서 빌레몬의 집에 종으로 살던 오네시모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은 참 넓은 것 같지만은 그때도 세상은 좁은 것 같습니다. 로마에 있는 바울이 저 아시아 골로새의 빌리메, 빌레몬 집에 살던 사람을 만난 것입니다. 빌레몬 우리가 알듯이 바울이 전도하여서 낳은 그런 귀한 제자입니다. 그런데 그 빌레몬의 집에서 온 사람이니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근데 이 오네시모가 자기를 더 소개하는데 자기는 주인 빌레몬을 배반하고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치고 도망쳐 나온 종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반가운 사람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아주 나쁜 잘못을 한 그런 죄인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왜 찾아왔을까? 그냥 우연히 만난 것일까? 우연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집에 있을 때에 그 주인 빌레몬이 바울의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주었습니다. 도대체 바울이 누구일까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바울이 어떤 사람일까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와서 소문을 들으니 바울이 감옥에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힘겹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자기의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천 년 전 그 당시를 알아야 됩니다. 그 당시에는 로마가, 로마가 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로마가 아주 큰 제국을 이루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 로마에는 자유인보다도 노예가 네 배가 많습니다. 네 배가 많은 그 노예 종들을 다스리려면은 엄격하지 않고서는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다 스스로 노예가 된 것이 아니고 전쟁에서 패하면서 억지로 끌려서 노예가 되었기 때문에 그들을 잘 다루지 않으면은 그들이 언제 반역을 할지 폭력을 휘두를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로마의 법은 노예에 대하여서는 철저하게 관리하도록, 만약 노예가 말을 듣지 아니하면 죽여도 죽여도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노예는 그저 그 집에서 일하고 있는 짐승과 똑같이 그렇게 생각하는 시대입니다. 로마 안에 세쿤두스라고 하는 귀족이 있었는데 너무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집에 그 종들을 얼마나 심하게 괴롭히는지 한 종이 참을 수가 없어서 원한을 품고 있다가 그 귀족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로마는 그때 그 집에 종살이하고 있는 사백 명의 종들을 한꺼번에 처형을 시켰습니다. 그만큼 로마 제국에서 종이라고 하는 존재는 정말 하잘것없고 특히 잘못한 종에 대해서는 아량을 베푸지 아니하고 철저하게 처벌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 주인을 배반하고 주인에게 손해를 끼치고 도망쳐 나왔으니 그는 잡히면은 죽을 목숨입니다. 누가 신고하여서 그가 잡힌다면은 로마에서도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바울을 찾아왔어요. 자기가 빌레몬의 집의 종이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을 만나고 바울로부터 이제 모든 이야기를 서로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바울 사도가 저 멀리 아시아에 있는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 죄 많은 오네시모를 용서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짧은 말씀에서도 간구하다는 말씀이 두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바울이 왜 도망쳐 나온 종 오네시모를 용서해 달라고 간구를 하는 것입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명령으로 이 사람을 용서하라 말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내가 사랑으로 너에게 간구한다. 나는 지금 나이가 많은 사람이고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몸이다. 그런데 감옥에서 내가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제발 좀 용서해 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간구하였습니다. 이 말을 가만히 보면은 바울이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굉장히 비굴해졌습니다. 바울이 아주 바닥에 엎드린 사람과 같이 낮아져서 자기의 제자인 빌레몬에게 오네시모의 잘못을 용서해 줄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당당하고 그렇게 용감하였던 바울이 지금은 너무 다른 모습, 너무나 이상한 모습입니다. 너무나 바울이 왜 이럴까 싶을 정도로 그가 비굴해져 있습니다. 특히 감옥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하는데 바울이 낳은 아들은 아니지요. 바울은 결혼도 하지 않았으니까 자기가 낳은 아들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냥 감옥에서 만났는데 그 오네시모를 가리켜서 아들이라 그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오네시모를 위하여서 이렇게 비굴할 정도로 낮아져서 그에게 용서해 줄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까? 오네시모가 돈을 많이 훔쳐와서 돈을 뇌물로 주면서 선처를 부탁합니다 하였기 때문에 돈 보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까? 아니면 이렇게 하면은 바울에게 무슨 큰 유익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서 이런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바울이 돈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자기에게 무슨 유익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 한갓 보잘것없는 그 종을 위하여서 이렇게 대사도 바울이 너무 겸손하게 낮아져서 간구하는 그 모습을 가만히 보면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죄 없는 예수님께서 죄 많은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셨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면서 수없이 넘어져서 그 무릎이 깨어지고 골고다 언덕에서 못 박혀 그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예수님의 그 희생과 사랑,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런 고난을 당하였습니까? 죄 많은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희생하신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도망쳐 나온 오네시모와 같은 사람입니다. 오네시모만 죄가 많다, 그가 문제가 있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오네시모입니다. 우리가 바로 죄가 많아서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같이 죄 많은 우리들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이미 골고다 언덕에서 그 무릎 꿇고 피 흘리시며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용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그 희생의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가신 것입니다. 주님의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용서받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 골고다 언덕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었다면, 그 희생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오직 우리를 위하여서 주님이 희생하신 그 희생의 덕분에 우리가 구원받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희생을 닮았구나. 죄인을 용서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힘든 십자가를 지셨던 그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예수님의 그 희생을 이 바울 사도가 지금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누굽니까? 바울은 삼십 년 동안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던 대사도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가서 그 어떤 대적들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박해하여도 돌을 던져도 거기에 굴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심지어 왕이든 총독이든 그 누구 앞에서도 바울은 당당했습니다. 수많은 이단들이 나타나서 바울을 시험하고 위협하였지만은 바울은 거기에서도 절대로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당당하였던 바울이지만은, 그렇게 용감하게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였던 그런 대단한 바울이지만, 도망쳐 나온 그 오네시모 한 종을 용서받게 하기 위해서 그는 마치 빌레몬의 집 마당에 엎드린 한 사람과 같이 그렇게 애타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그 처절한 희생을 하셨던 예수님의 그 모습과 같이 바울도 한 사람의 죄인을 용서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희생하였습니다. 누군가가 희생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용서가 있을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희생하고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죄인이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주님 앞에 나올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있어야 하고 우리의 희생적인 하나님 앞에의 간구가 있어야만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고 그들이 용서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사람 오네시모를 위하여서 그렇게 낮아져서 그렇게 뜨겁게 간구하였던 바울의 그 모습을 통해서, 아, 저것이 바로 예수의 사랑에 감동된 사람이고 또 주께로부터 사명을 받은 자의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아무런 희생도 없이 어떻게 영혼을 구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릎 꿇는 그 희생이 없이, 그 기도가 없이 어떻게 사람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오래전입니다마는 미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열세 살짜리 라이온이라고 하는 한 남자아이가 혈우병이라고 하는 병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하여서 수혈을 받고 에이즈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잘못된 피를 수혈을 한 것입니다. 병원 측의 잘못이지요. 그러나 아무튼 그는 에이즈에 걸려서 점점 더 심해져가고 죽어가고 있게 됩니다.
자기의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그냥 병원 측의 실수로 인하여서 한 아이가 죽게 되었습니다. 점점 더 고통은 심해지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닥쳐오기 때문에 이 라이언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오 년을 투병을 하다가 그의 나이 열여덟 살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행하게 병에 걸려서 그렇게 심하게 고통 가운데서 죽어가고 있는 이 라이언이 점점 세월이 지날수록 더 얼굴이 밝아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위로를 주고 사람들을 만나서 사랑을 베풀고 하다가 그렇게 죽은 것입니다. 마지막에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내가 이제 너에게 더 이상 해줄 것이 없고 너에게 줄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때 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는 저에게 가장 귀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아버지가 저에게 예수님을 믿게 해주셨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천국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나를 천국 가게 해주셨으니 그보다도 더 귀한 선물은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아버지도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억울하게 병들어서 고통 가운데 죽어가고 있는 그 아들을 보면서 얼마나 분노가 치밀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아버지는 달랐습니다. 이 아들이 어차피 죽을 것이지만은 이 땅에서는 그 고통으로 죽어가지만은 고통과 눈물과 절망이 없는 영원한 천국으로 보내기 위하여서 그 아버지는 참으로 많이 기도하였고 그리고 그 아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였어. 그리고 그는 그 아들에게 영생을 선물로 허락하여 준 것입니다. 물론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 병원의 모든 사람들도 참 감동을 받고 미국 시민들도 대통령까지도 감동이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 병원의 모든 실수에 대하여서도 용서를 하였습니다. 이 아버지의 눈물의 기도, 그 희생적인 간구를 통하여서 그 아들을 영생을 얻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감동적인 용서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영원한 천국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똑똑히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희생이 없이는 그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용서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물론 증오하고 남을 원망 저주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으로 사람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오직 용서만이 사람을 살릴 수 있고 용서만이 그를 주께로 다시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처럼 내 한 사람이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내 한 사람이 희생적으로 주께 간구하고 나아간다면 불쌍한 그 영혼들을 우리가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죄악 가운데서 살아가고 소망이 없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의 일로 해서 절망하고 희망 없이 살아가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은 사랑을 받은 우리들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고 있는 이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우리가 기도하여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그들을 용서해 줄 것을 간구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처절하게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살려주실 것입니다. 오네시모를 위하여서 간구하였던 바울 사도와 같이 우리도 한 죄인 한 불쌍한 영혼들을 위하여서 오늘도 뜨겁게 간구하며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게 될 때에 그들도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될 수 있는 놀랍고 귀한 기적과 같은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